하네 진짜. <laughs>
으흐이.
준혁 개병신 새끼, 씨발놈 새끼,
음.
초 씨발놈 새끼 죽이고 싶다. 흐흐.
나도 죽고 싶다.
준혁을 죽이려고 생각한
아 진짜
어?
것은
이거 이렇게 왜 이렇게 많이 나와?
딜 가기 잘했노.
나도 잘 모르겠지만.
씨발, 날씨 현상이네.
삼,
됐다.
와, 갖다 소나랑 아이번만 존나 박아야겠다.
일, 이, 삼,
쟤네 조합에 내가 탱을 간다 해서
일, 이, 삼.
제 지지요?
여기서 또
알았어.
오케이, 달려 달려.
음, 괜찮아 생각해.
나 그, 그 사이온 할게.
달려 달려.
얼건 가고 극딜 가는 사이온으로.
쓸면 킬.
달려 달려.
아, 애들이 애들이 다 깨버려가지고. 아, 그거 그 다 깼을 때는 어떻게 피해야 되냐, 그거 족같이 날라오는 미사일을.
날개 다 부수면?
뭐야, 여수오네?
날개랑 포 다 부숴버리면 쳐 날리는
코어는 부수는 게 맞는데
아이, 저거 부시 있어버리면 어떡해 이거.
날개.
날개 다 부수면 다시 해야 돼.
날개 씨 새끼가 이거 지금 부서졌어.
그러니까 몸통만 때려야 돼.
아, 이거 뭐 안 보이는데 어떻게 끌어.
<laughs>
다 한번 끌어보지.
몸통만 때려도 날개 부서지면 그거
파이팅 해야지.
오케이, 다음번에
아,
일부러 약하게 부서져야 돼.
보겠다.
야스오가 푸시에 왜 있냐고. 저리 끌어봐.
그런 거야?
으흐.
원롱
근데 나도 그냥 몸통만 때리면
아, 기절!
괜찮아.
부서져버리고
좋았다.
앞에 나와서 미니언을 때려 감히.
부서져버려.
애들 부시에서 평타도 안 때려. <laughs>
푸시 보이니까. 강제로 보이게 만들어. 안 보이네.
어, 여수.
아이, 까비.
블리츠 더블유 쓰고 뛰면 너무 빠른데?
오?
야,
어, 좋은데. 아, 근데 나 거식인데?
근데 동물원 때문에.
아, 맛있다.
나이스. 아싸 나노 시스타.
어,
뭐야, 나 근데 왜 힐 들어졌음?
어, 이제 보이는데?
아, 들어가서 그것도 눌렀어야 되는데.
뭐 어떻게 알아?
좀 쓰라고.
원딜 야스오가.
방금 썼음 그래서.
음.
까비. 오케이.
뭐야, 위다?
아니, 뭐 저렇게 게임 하면은 어떻게 해, 어떻게 해야 되나?
음, 계속 뽑아먹는 수밖에 없지.
뽑아 먹어, 뽑아 먹어. 그렇지.
안 싸워주는데 뭐 어떡하겠어.
시야 밝혀줘, 애쉬.
읽어줘.
안 볼 줄 알았나.
계속 뭐.
애들 저기서 저러고 있어.
근데 이제 아예 안 나오는데? 나오라고.
오케이.
미니언 한 마리 선물로.
보고 얘는.
나이스.
내가 요수, 오, 방, 방벽을 막았네.
여바, 오, 살았어, 여바.
오,
어, 나 Q 안 눌러져. A 눌러져.
오, 한대.
와우.
좀 침착한데? 우리 제라스. 그 아까 가지도 않는 데서.
아, 아래 있었네.
어?
위에 있었네.
세나 보면 막힌 것 같아.
어, 빼나
어, 야, 부시도, 뭐 보이지도 않는데.
뭐야.
<laughs> 쟤도 공 사라졌어. <laughs> 아니, 나 뭐 보이지도 않는데, 뭐, 어떻게 해야 되는 거야?
그래도 안 닿.
총, 네.
야스 언제 와? 야스 궁 있어?
소장.
에이씨.
으, 쟁이다 하네.
아, 죽어버렸나?
야, 나 여기 갇혀있는데?
들어가? 어디가?
어.
나 저기 갇혀있었어.
준혁아, 살려줘.
아, 저거.
오케이, 나 루덴 나왔어.
갇혀 있었으면 뭐 아쉬운 거지.
나 이제 엄청 쌤.
라고 생각은 들지만.
그래, 끌면 킬, 끌면 킬.
예.
야이씨 궁.
오, 진짜 킬이네.
진짜 킬이긴 하네.
<laughs> 끌면 킬 수준이 아니라 그냥 맞으면 킬인 거야.
인력궁 있어? 아이, 그랩 있어?
그래 있어. 애들이 앞으로 안 나오는데.
오케이. 아, 이거 안 맞네.
오, 까비.
아니,
응.
오케이.
너무
똥.
좋은 건가?
이것 좀 있었네.
어, 아래로 가나.
내가 힐해줄게.
Thank you.
아, 일 초만 늦게 할 걸. 야, 왔니?
어?
어, 들어갈.
바로 전매 쓴 거임 떨어지자마자. 왜 있지?
음,
왜 사라져버렸지?
안 꺼져.
에, 가자.
뭐, 준약궁 썼네. 이 친구
오케이. 준혁아, 나 궁 준비됐어.
저 이 팀은 무적이야.
미니언 좀 지워줘. 이걸 플러스를 써?
오, 씨발. 그냥 다 원거리라서 첫 맞았네.
야래 야래 쇼가 나이나.
녀석아, 뭐가 그렇게 당당하다고 앞에 있는 거야, 너.
<laughs> 당당하지 않을 이유는 없어.
너 때문에 내 꿈을 계속 아끼고 있잖아.
아, 그래?
에라, 모르겠다.
예?
어, 뭐야.
뭐, 옷이라도 주지, 그.
아, 그 쟤들 도망갈까봐 빨리 잡았습니다.
오케이. 어, 나, 나 이제 궁이 있어.
오케이, 간다.
돌아가야겠네.
매, 매, 매 좀, 매 좀, 매 좀, 매 좀.
왜 없어요?
오케이. 응. 제가 궁이 없니?
세나는 제가 죽였습니다.
아니, 안 떴던데?
<laughs> 그냥,
아니, 떴는데 죽었어.
야, 이거 부시 우리 거야.
궁 사용 표시가 안 떴어.
네,
네, 뜨자마자 죽었다니까.
네, 다 없어지고.
그래? 그러면 안 뜬 거지 뭐.
뜬과 동시에 죽었어. 그래서 나도 뭐 어떻게
와, 이거 죽어?
존나 갈기고 있어요.
너무하네.
에어건. 어. 어.
둘!
오케이. 준야. 준야, 내 탈진 걸렸어.
아!
야, 느려짐 넣어놨어. 나이스. 복수는 했어.
와우.
아, 미는.
좋은데.
해신 작쇼 가야겠는데? 아니? 뭔 해신 작쇼야.
아, 그냥 준혁이 무시하고 그냥 좀 갖다 박아야겠다. 민혁 일로 일로.
아, 뛰어버렸네.
어, 너무 멀다.
헬가는 끌었습니다. 오케이. 다 잡아, 준혁. 오케이.
어,
예, 예. 느려짐. 나이스.
오.
어, 펜타다, 펜타, 준혁아.
어?
옛날에 인스턴?
그런 거야?
펜타야, 펜타.
아닌 것 같은데?
<laughs> 오, 애쉬궁 날라간다.
네.
어.
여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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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애쉬궁, 여기, 여기. 오.
나이스. 아싸, 내꺼.
오케이.
네. 마나문에 살 수 있었어.
응, 이거 가져가. 아!
그, 나는 얼건, 얼건 그거다.
털 뻔.
<laughs>
얼건 야수오다.
요즘 트렌디.
어, 원수.
눈에도 가는데, 어? 동생이 못 갈 이유가 어딨나.
아, 얘 패시브 터졌어? 쟤도 너무 세다.
다 있음?
어, 이 새끼 죽어.
와, 저게 안 죽? 오, 죽었다.
유정이라 하는가. 어?
세나 맞아.
제가 에어본 했는데.
오.
어, 방금 뜨긴 하더라.
예스.
<laughs> 되긴 하더라.
아, 나 두 대나 맞았어.
어, 오?
아, 근데 푸시 있으니까 저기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서 운전을 못하겠네.
뒤에 거 먹고 와야겠다.
그냥 부시 안에는 꼭 무조건 있지 않을까?
<laughs> 아니겠다.
그러니까 푸시 이렇게 있길래 여- 위로 박았더니 밑에 있던데? 푸시 안에 있긴 했어.
오. 이렇게 딱 이렇게.
어, 어디?
그 얼건수, 어, 이 얼건수.
어, 씨발. 공을 피할 수 있는 방도가 없어.
어, 이게 안 맞았다고.
어, 끝까지 안 가?
아,
쟤네는 엔간하면 다 존멸이지.
오오오오 아! <laughs> E W.
<laughs>
응?
오.
아, 아, 이거 끝나고 공포 걸렸어. 씨. 아, 스턴.
오케이, 준혁이 준비됐어.
아,
예.
그거 들었어야 되네. 뭐야. 칼날비. 잠시만.
슛, 슛.
우잉.
형이 뭐가지?
<laughs> 네.
어? 그냥 죽어버리네.
우잉.
<laughs>
그냥 죽지 그러면.
원형랩 가야겠다.
<laughs> 우잉. 우왕.
아, 저 뜯는 거 씹어서 궁을 못 쓰네.
뭐야.
이 새끼 이거.
들어가!
왜 이렇게 단단해?
야, 나 이미 딴 데다 썼는데.
야, 이 새끼야. 세 명 뛰어났지, 여기서. 텔포트 막았.
이미 내가 맞춰서 들어갔었는데 <laughs> 그 뒤에 쓰던데 너가.
아이,
어쩔 수 없지 뭐. 인생이 그렇게 돼버린 거야.
이렇게 데려왔어. 뭐, 예.
인형 뽑기? 까비.
뭐야.
오, 도망쳐. <laughs> 준혁아 잘가.
으, 으.
<laughs>
메타를 따라가면 뭐하냐고. 손가락은 못 따라가.
에, 못 끌었네. 에이.
아, 진짜 더블 너무 길다.
응, 몇 초임.
십 점 오 구 초. 아, 궁.
어.
이게
이 평화를 알리.
어씨, 우리 라인 클리어 지리노.
어!
어, 씨발, 이거.
이 새끼 일로와 궁. 컷.
엄.
어, 뭐야 뭐야. <laughs> 이것도 날라가?
<laughs> 어, 이것도 날라가.
야, 이거 빨리 좀 돌게 아젠치치로 좀 바꿔봐라, 주원아.
아, 전멸이 없네.
아젠 치치해줘.
숨어도 날라갈 거야.
달려가 봅시다.
아젠치치로 바꿔라.
어, 그걸로
오잉, 나 짤방.
바꿨어.
근데 나 지금 경유로 돌고 있는데? 어떻게 했어, 대체?
아, 까비.
아,
아, 아무것도 안 나.
아, 이제 들어가기가 좀 빡세졌는데?
개꿀.
어디 보자. 갑니다.
들어가자.
야이씨, 아무것도 안 보여. 으!
어, 너무 좋은
처음으로 내 궁에 호응을 했구나, 진짜.
예, 하려고 점멸까지 사용했습니다.
그냥 막 전멸, 전멸궁을 써버리네.
아, 점멸까지 썼어?
어, 너무 좋은 거.
엥? 내가 죽냐 왜 이거?
어, 어,
<laughs>
어, 어,
어, 설마 탑을 못 맞아.
으, 나 죽어.
오, 안 맞았어.
아, 뭐지?
어.
아니, 안 바뀌었잖아, 방주 이 씹새끼야.
바뀌었는데?
어, 죽었다.
안 바뀌어.
이제 가보지.
어.
이 씨발놈아.
난 바뀌었는데.
경유 써야겠다.
어, 진짜 바꿨어.
어, 이게 안 맞는다고.
완전 치치치 아니야.
야.
뭘 스스.
야, 바로 간다.
어, 준혁 근데 기절이야.
어, 나, 나 기절. 아, 최대한으로 관리했는데.
아, 왜 다 오른쪽이야?
이거
또, 나,
나 궁 또 돌아. 우와.
뭐야. <laughs> 궁이 또 돌아?
원형단 사이언이다 이 새끼야.
<laughs> 아, 저.
앵그르르 빵.
아, 그래도 많이 감소했는데 구십삼 초면.
또 이십 초야.
음,
존나 재밌다 이거. 아 씨발.
까비. 아, 알았어, 안 죽었다.
아이 재밌다. 다시 동 쓰러 가야지.
야, 같이 가.
테니.
빨리 와. 근데 저기 제도 안.
다, 다 썰렸는데?
무서워.
준영이가 제드는 잡겠지?
에, 그녀가 얼굴이 보이니까.
준영아 가고 있어. 야. 어.
어.
아씨, 이거는 너무 힘들어.
오케이 또 이십 초.
아, 이제 세나 이동 속도가 너무 빨라졌어. 세나 신속의 장화 갔어. <laughs> 아이씨.
신속시. 얼마나 빨라지려는 거야, 저. 방금 거 무빙했으면 난 프로 선수.
어?
어? 어?
아, 잠깐 못 가, 근데.
나쁜 생각 드는데 이거.
아, 이거 너무 느린 거 아니야?
어. 어, 소라 일부러 갔는 거 보소?
<laughs> 이거 처음 보겠다.
어 나 죽었어.
그래, 이건 들어, 이건 들어올 필요 없었는데 왜 들어왔어?
해 줘야지.
야, 이거 어떻게 이거
그래서,
아니 이거 나 백도어 할라 했단 말이야.
이렇게 가면.
소나가 이걸 비비네.
아, 이게 왜 맞아? 아씨.
아니 제라스 루덴이야? 아씨.
에반데 이거.
리안드리가 무조건 딜량 더 나오는 거야. 지켜.
네.
그 깔아 놓고 맞으면은 걱정이 없어요.
오케이, 달려.
잘 있어. 니들이 감히 날 안 박아?
그 요수,
급자, 급자, 급자,
오케이, 야스오!
요수, 요수.
안돼, 탈진 먹었어!
급자.
안돼!
<laughs>
내 게임이 끝나겠는데요.
오케이.
<laughs> 나 죽이면 뭐하는데 시체는.
그 스턴을 끌었으면은
통장장
땀만 끌어도 오케이야.
그 시체 딜 존나 약하네.
아, 이거 얼건 가서 그래.
왜 이렇게 아까?
아니, 근데 얼마나 아니면 여기서 뭐 하는지.
와이프 가야지.
어, 드락사르 이런 거 가야지. 근데 우리 포탑 한 대도 안 맞은 거 실화야? 한 대 맞았네 다.
아, 한 대 맞았어. 한 대. 십이 달았어. 미니언 평타 한 대.
아씨, 바로 궁 쓰네.
요소 보여주나?
네, 예수, 예수.
아, 에바 에바.
이 씨발 나 스턴 막아야지 뭐.
엥?
어, 그래도,
뭐야? 아니 그랩 날라오는 거를 해버리면 어떡해. <laughs> 아이씨.
<laughs> 일단 급해서 궁을 열심히 눌렀어요.
<laughs> 그랩 날라오고서는 해야지.
그래, 날라오는구나.
<laughs>
그건 좀,
그러긴 하네.
아니 이거 이제 아니 그랩 하기가 너무 힘든데?
딱 한 번의 기회만 있으면 되긴 해.
개빨리 준다.
에, 맞지.
와우. 꽤 나오지.
뭔데 얘? 세나 깜짝 놀랐니? 나 갈게. 이거 달릴게. Q 이거 남았다.
나도 박아야지. 우리 뽀또! 주저가 궁대리?
그냥 또 동물원에 갇히고 말았어.
말죠. 아쉬운 거지. 다시 달려!
<laughs> 씨, 저거 맞아?
<laughs> 존나 재밌다.
아니.
두 명 잡으면 쿨 영 초.
어, 세나 오 초 남았는데? 오,
아, 빨리
달려, 달려,
사,
가서 그래.
달려, 달려.
빨리 가서 그래.
삼, 이, 일.
오.
<laughs> 오케이.
빙빙 빵. 아, 진짜. 공 박아서 두 명 잡으면 궁쿨 초기화돼서 다시 써지.
아, 재밌네. 역시 극딜 블츠.
재밌었다.